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육일 일요일, 현재 시간이 오후 세 시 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설향 토경딸기 농장입니다. 음, 제가 이 농장에는 어, 팁번이 보고 계시는 대로 군데군데 이제 발생을 해서 지난 십이월 십이일부터 약 한 달하고 십 일 전에, 어, 한 이 주 전쯤에 어, 저희, 제가 이제 여기 와서 십이월 십일 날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 관주를 추천드렸고, 음, 두 번째는 사 일 만에 두 번째 관주를 했는데, 세 번째는 십, 십일 일 만인가 하고 네 번째도 십이, 삼 일 가고 이렇게 간격이 갑자기 벌어졌고, 다시 또, 어, 팁번의 어떤 개선 효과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서 제가 좀 날짜를 매뉴얼대로 했으면 좋겠다 해서 다섯 번째 하시고 여섯 번째는 이제 또 삼, 사 일 간격으로 이렇게 돌아와서 하고 있는, 어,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중간에 이제 시작한 지는 한 달하고 한 이 주 정도 되었고, 대신에 이제 중간에 한 두 번 정도 간격이 너무 벌어지면서 또 제대로 이 자재의 어떤 효과를 조금 못 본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다시 매뉴얼대로 이제 다시 한 두 번 정도 매뉴얼대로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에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설 연휴를 앞두고 딸기 농가들은 대부분, 음, 토요일 날 어제 쉬고 오늘 일요일하고 내일 월요일 이틀에 걸쳐서 농사 짓는 거를 이제 수확을 전체적으로 한 번을 해서, 어, 공판장에 이제 나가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, 여기도 농사 짓는 거에 반 정도를 지금 오늘 수확하고 있는데, 지금 일월 이십육일 구정 앞두고 현 시점에서 지금 토경딸기 이 상태는 약 이백 평 기준에 한 동당 한 사십 박스씩 지금 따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방금 사장님하고 이야기 들어보니까. 그래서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 사용하는 어떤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난번에 여기에 저하고 저 안에 노란 곳하고 두 군데 이렇게 표시를 했고, 지금 보시면, 음, 이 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일 화방인지 이 화방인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지금 여기 만약에 일 화방이라면 이 화방에 요렇게, 어, 꽃받침 마름 증상이 있었고, 이 화방 일 번가에 이렇게 기형이 발생돼 있고 요런 상태고, 어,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 관주한 지가 지금 한 육 주 정도 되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팁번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기존의 잎들이 이렇게 팁번이 있었고, 어, 그 다음 정상적으로 나온 잎들이 여기에 요게 이제 팁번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 관주 이후에 요렇게 세잎 네잎이 나왔, 세잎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나왔고, 이제 요게 만약에 일 화방이면 이 화방, 지금 요거는 삼 화방 나오는 겁니다. 지금 보시면 이 화방에 어 잎을 보면 지금 팁번 현상이 개선이 돼 가지고 제가 정확하게 지금 세잎째 이렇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고, 세잎 나왔고, 그리고 꽃 화방으로 보면 이 화방 때 이렇게 꽃받침 마름 증상이 있었는데 지금 삼 화방째 나오는 잎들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 지금 잎이 세 잎 지났기 때문에 한 삼 주 정도 지난 어떤 뭐 중간에 날짜는 비었지만은 그래도 이제 이 샘플로 봐서는 정상적인 면역 플러스의 어떤 효과는 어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는 거다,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, 대신에 이제 다른 포기들을 보면 이제 요게 아 날짜가 벌어지면 또 벌어지는 어떤 단점이 조금 나타나기는 하고 있습니다. 요게 이제 다음에 표기를 가서 보겠습니다. 여기에 저희들이 샘플을 이렇게 표시를 했고, 이런데 군데군데 보면 팁번이 제법 심하게 온 데는 심하게 왔습니다. 지금 제가 두 번째 표시한 거 보면 여기도 하, 어, 영상을 한 일주일에서 십 일 간격으로 꾸준히 제가 찍고 있는데, 지금 여기 보시면 기존에 이렇게 팁번들이 있던 잎들입니다. 굉장히 심했습니다. 지금 첫 번째 샘플, 샘플보다는 여기가 팁번이 심했는데 여기까지 있었고, 지금 티, 이것도 팁번이고 굉장히 심했는데 정상적인 잎이 보시면 요것도 팁번이 왔습니다. 요것도 왔고, 생장점별로 보면 요거 한 잎 지금 정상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화방이 지금 요게 일 화방과 요게 일 화방인지 이 화방인지 요렇게 이제 한 두 개 따, 세 개 따 먹었습니다. 이게 늦게 나왔다고 볼 수 있고, 요게 일 화방이라면 이 화방은 이게 굉장히 꽃받침이라든지 이런 생장 굉장히 심했습니다. 이게 꽃곰팡이가 올 정도로 이렇게 심했었고, 요 꽃대가 심하고 그 다음에 팁번이 이렇게 왔었고 그렇게 돼 있는데, 지금 보시면 잎은 여기 보면 요게 정상적인 잎, 요게 정상적인 잎 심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요것도 팁번이 있고 요게 정상적인 잎이 생장점마다 한 잎씩 요렇게 팁번이 이제 해결된 모습으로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심한 데는 아, 속도가 굉장히 늦다, 이제 그런 걸 알 수가 있고, 대신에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 효과는 정확하게 나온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이런 데도 보면 팁번이 이렇게 심했고, 요 안에 이제 정상적으로 요 한, 한두 잎, 뭐 두세 잎 요렇게 생장점별로 요렇게 한 잎씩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 팁번의 효과 개선은 정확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나오는 잎들은 뭐 정상적으로 염류 분해도 되고 이제 면역력도 좋아지고 또 이게 양분 흡수도 잘 되고 해서 속잎 나오는 것들이 반질반질하게 참기름 발라놓은 듯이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제가 요 안에는 음, 보시면 저기가 제일 안쪽이고 이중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여기 가운데 골 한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골 중에서 음, 동쪽으로 보면 다섯 번째 골에 제가 방금 요 부위에서 선충 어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. 요 근처 어, 지금 어, 잎들이 하나, 둘, 셋, 넷. 제가 여기 아, 요쯤 될 것 같습니다. 요쯤. 여기도 이제 팁번 증상이 있고, 음, 요렇게 선충이 온 듯한 모습들, 이런 잎에도 보시면 음, 여기도 팁번이 굉장히 팁번하고 선충하고 선충처럼 요렇게 선충 피해 잎처럼 요렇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런데도 보시면 속도는 늦지만은 저희들이 이제 생육이 서서히 이제 회복이 돼 가지고 요렇게 정상적으로 요렇게 반질반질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보시면 여기는 꽃대도 깨끗하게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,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한 육 주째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, 효과가 어, 정확하게, 자, 아, 제가 여기 방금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보시면 이렇게 생리적으로 이게 꽃자루 이렇게 갈변이 되고 이런 현상이 있었고, 보시면 이 지난번에 저희들 선충 자제도 관주를 했습니다. 이렇게 잎이 뭐 응애 먹은 것 선충 피해 비슷하게 뭐 이렇게 있었는데, 이런 포기들도 보시면 안에는 잎이 정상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잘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잎이 정상적으로 반질반질하게 아주 예쁘게 이제 개선이 돼 가지고 쏙잎 나오는 것도 그렇고, 여기는 요 안에 지금 사마방 꽃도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기 여기 농장 대표님도 일단은 저희들 뭐 자재를 농합 면역 플러스를 꾸준하게 쓰시면서 포기를 안 하고 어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무난하게 따라오고 있는 어 그런 매뉴얼대로 따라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어 앞으로도 이제 저희들이 딸기를 꾸준하게 수확하면서 원래 또 이제 토경하고 내년에는 양의 베드 딸기를 할 건데, 어쨌든 원래 좋은 경험을 하셔가지고 앞으로 좋은 인연이 계속 연결됐으면 좋겠습니다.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 설향 토, 타, 토경 딸기 농장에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